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태복플래닝 민성문 대리입니다. 서울 강남, 한국의 경제와 문화, 그리고 트렌드를 이끄는 곳, 이 중심에서 새로운 주거 기준이 시작됩니다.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총 삼백삼십칠 실. 이 숫자만으로도 압도적인 스케일인데요. 강남 한가운데 이 정도 규모라니, 어, 그 자체가 희소 가치입니다.
루카 팔삼일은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 도시 속에서 라이프 스타일을 설계하는 공간입니다. 이 점 구 미터의 천정고, 칠 점 삼 미터의 wide view, 그리고 세계적인 브랜드가 설계하는 디테일까지.
입지와 상품성, 그리고 미래 가치까지 완벽한 루카 팔삼일, 지금 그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네, 현관에 들어서면 이렇게 아치형 디자인이 눈에 돋보입니다. 일반적인 그냥 디자인이 아니라 삶의 품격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드는 장치인 것 같아요.
거실은 천정고가 무려 이 점 구 미터에 달하는데 일반 아파트보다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는 실제로 보시면 엄청난 차이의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또 칠 점 삼 미터의 와이드한 창을 통해서 강남 도심을 바라보실 수가 있는데요. 낮에는 채광을 즐기실 수가 있고 밤에는 야경이 그림처럼 걸립니다.
참고로 뒤에 보시면 더 갤러리 팔삼이라고 저희 주식회사 태복플래닝의 신사호기 공사 중에 있습니다. 더 갤러리 팔삼이와 루카 팔삼일의 시너지가 참 기대가 됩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집 안에 앉아있는데 밖에 풍경이 매일 달라지는 것, 이게 바로 하이엔드 주거의 묘미 아닐까 싶습니다.
네, 주방은 요즘 가장 중요한 생활 공간 중 하나죠. 집 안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더 늘어나는 것 같아요. 집 안에서 일도 하고 요리도 하고 또 휴식도 즐기고요. 그죠?
네, 그래서 루카 팔삼일의 주방은 단순한 주방이 아니라 집의 중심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소재와 브랜드부터 다릅니다.
네, 이 점 칠 미터 아일랜드 테이블은 조리대, 식탁, 그리고 워크데스크까지 가능한 멀티 공간입니다.
십일자형 배치는 동선을 단순화하면서 환기까지 고려했습니다. 편하다라는 말이 나올 구조입니다. 주방만 보셔도 내가 요리를 잘했었나 하는 착각이 들 정도 같습니다.
여기가 루카 팔삼일을 대표하는 오사 타입입니다. 총 백육십이 실이 구성되어 있고 매직 글라스까지 무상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매직 글라스는 단순한 유리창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삶의 공간을 재구성합니다.
네, 그럼 제가 한번 시연을 해볼까요?
네, 빨리 보여주세요. <gasps> 오, 진짜 놀랍네요. <laughs> 네.
마치 마술 같은 글라스, 매직 글라스입니다. 그리고 마스터 룸에는 수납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까요? 안에 보니까 이렇게 예쁜 보석함 같은 수납 공간이 들어있습니다.
보석 같은 공간입니다. 드레스룸도 특별합니다. 투명 도어 패널로 시각적 답답함을 줄였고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를 한 공간에 배치해서 불필요한 동선을 줄였습니다.
네, 그리고 단순한 수납이 아니라 이 하루의 모드를 전환하는 새로운 공간이 됩니다. 아침에 여기서 준비를 하면서 나가면 어, 굉장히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혼자 살아도 둘이 살아도 활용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일, 이인 가구에게 최적화된 평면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 소형 평형, 고급 주거 수요가 더 늘어나고 있잖아요. 루카 팔삼일이 그 흐름에 딱 맞는 정확한 해답을 제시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루카 팔삼일은 단순히 예쁜 집뿐만 아니라 삶을 계획하는 방식까지 담아낸 공간입니다.
네, 이곳은 욕실인데요. 마치 유럽의 한 저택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저는 특히 프랑스 궁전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삶의 한 공간 속에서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는 또 다른 매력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루카 팔삼일의 상징 rooftop infinity pool에 나와봤습니다.
네, 무려 이 수영장은 가로가 오 미터, 세로는 십사 미터나 되고요. 깊이는 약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미터로 단연 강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 중에 최고의 수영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낮에는 강남 도심의 활기를 즐기실 수 있고 밤에는 화려한 야경을 내려다보며 수영할 수 있는 즐거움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예쁜 선베드에 누워서 강남의 스카이라인을 만끽할 수 있다는 거 정말 하루의 힐링이 될 것 같네요.
세대 내부 커뮤니티 인피니티 풀까지 루카 팔삼일은 하이엔드 주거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하루는 단순한 일상이 아니라 매일 그 삶이 업그레이드되는 경험일 겁니다.
청담, 한국에서 럭셔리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소인데요.
패션과 문화, 예술, 그리고 주거까지 사실 청담은 동네라기보다는 이 청담 자체가 브랜드가 아닐까요?
오늘 소개할 디아포제 청담 오이이는 청담이라는 위상에 걸맞는 하이엔드 공간입니다.
네, 사실 오기 전부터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과연 다를까? 청담은 정말 다를까 싶었는데 진짜 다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커뮤니티도 잘 짜여져 있는데요. 피트니스, 골프 라운지, 오픈 라운지, 플레이 라운지, 또 하나의 가족, 반려동물을 케어할 수 있는 pet grooming room까지 운동부터 업무까지 집안에서 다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집에만 있는데 왜 이렇게 바쁘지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정말 딱 맞는 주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청담에서 한 공간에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는 곳은 디아포제 청담 오이이라고 보여집니다. 완벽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커뮤니티도 완벽한데 내부 세대는 또 얼마나 좋을지 기대가 됩니다. 저희와 함께 얼른 내부 세대를 보러 가시죠. 네, 드디어 디아포제 청담 오이이 저희가 내부 세대에 들어왔습니다. 아, 확실히 현관에 들어선 순간부터 마감과 디테일이 정말 깔끔함이 남다릅니다. 청담은 청담이네요.
청담은 청담입니다. 거실은 개방감을 최우선으로 설계했습니다. 높은 천정고와 탁 트인 구조, 실제로 눈에 담으면 두 배는 더 넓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창이 커서 낮에는 햇살이 꽉 들어오고 또 밤에는 도심 불빛이 그림처럼 펼쳐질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저는 티비 대신 이 view만 바라볼 것 같은데요.
주방은 단순히 요리만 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조리, 식사, 그리고 홈 오피스, view도 즐기실 수 있고요. 집안의 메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일랜드 테이블이 워낙 커서 밥도 먹고 또 옆에서 노트북으로 우리 민대리님 일 잘하시잖아요. 네, <laughs> 일도 열심히 할 수 있고 또 물론 뭐 일보다는 저는 사실 와인을 한 잔 딱 올려놓으면 좋겠다 싶은 안주는 view 어떤가요?
최고의 안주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근데 이게 저는 사실 궁금했어요. 아까부터. 뭔지 좀 보여주시죠.
제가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환풍, 환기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아, 네. 최첨단 쾌적 시스템까지 다 갖추고 있는 상품이네요.
마스터룸은 여유와 프라이버시를 동시에 담았습니다. 공간이 크고 창이 넓어서 아침에 눈을 뜨면 정말 호텔이 따로 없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마스터룸에서 테라스까지 연결되다 보니까 마스터룸이 한층 더 넓어 보이고 또 시원한 개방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과장님 혹시 드레스룸은 어딨나요? 이곳인가요?
여기 옆에 숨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이 드레스룸도 아주 잘 짜여져 있습니다. 수납력과 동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는데요. 어, 옷 고르는 재미가 너무 좋아서 출근길에 옷 고르다가 지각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효율적으로 공간 설계를 했는데 이렇게까지 예쁠 수가 있나요?
네, 정말 아기자기하고 예뻐요.
루카 팔삼일과 함께 새로운 일, 이인 하이엔드 주거 트렌드를 선도하는 상품 같습니다.
네, 맞아요. 혼자 살아도 혹은 둘이 살아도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특히 요즘 일, 이인 가구가 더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정말 딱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집이 작다고 무조건 불편한 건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네요. 네, 뒤에 보이시는 이 시원한 공간이 바로 테라스입니다. 바닥이 나무 목재로 되어 있어서 힐링 공간을 또 따로 제공하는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청담 view뿐만 아니라 저기 멀리 성수동까지 보이네요.
또 나와서 보시면 원어 청담, 에테르노 청담도 마주하고 있습니다.
나만의 힐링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따로 힐링 공간을 찾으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침실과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까지 함께 이용하시면서 일상생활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를 모두 다 한 번에 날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욕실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순환형 구조로 돼 있어서 아주 동선이 편리하고 또 보기에도 아주 예쁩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맞아요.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차분한 인테리어까지 청담이라는 곳과 정말 잘 어울리는 인테리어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남대로의 루카 팔삼일,
그리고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 도산대로의 디아포제 청담까지 하루 만에 다 돌아봤습니다. 어, 둘 중 뭐 하나 놓칠 수가 없네요.
과장님께서는 어디를 선택하시겠어요?
음, 글쎄요. 어, 하루는 루카 팔삼일, 하루는 디아포제 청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루하루씩 살고 싶네요. 그럼 우리 민대리님은?
저한테는 거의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와 같은 질문인데요. 저도 그날 기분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네. 어, 보시는 것처럼 여기 디아포제 청담 이 라인에 루시아 청담도 있고요. 어.
루시아 청담 오사육 더 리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에테르노 청담과 피에이치 일이구까지 함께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 도산대로의 가치는 이미 다 입증이 되는데요. 앞으로 더 미래 가치적인 측면에서 밝게 바라볼 수 있는 현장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회사 태복플래닝 민성문 대리,
이지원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